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스타입니다. 이제 시즌 막판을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파밍은 끝나셨을 거고 엔드 컨텐츠인 나락을 아마 돌고 계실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꼭 알아두셔야 되는 전 직업 팁과 성기사의 나락 메타 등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나락 등반을 위한 영상입니다. 빌드 소개가 아니에요. 성기사의 나락 등반을 위한 빌드를 원하신다면 제가 전에 올렸던 천상의 창 버전에서 약간 변형이 됐습니다. 해머 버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 전 영상에다가 해머만 장착을 해주시면은 나락 초고단을 위한 성기사 빌드가 완성이 되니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락 등반을 위해서는 일반 보스를 소환해야 됩니다. 자, 저는 현재 130단까지 깼는데요. 우측 보시면은 배신하는 눈을 파괴하여 베리알 끌어내기 5-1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습니다. 이 5-1이 가득 채워지지 않게 해야 돼요. 이게 가득 차게 되면은 보스방에 갔을 때 이렇게 베리알 거짓의 군주가 나오는데 베리알 같은 경우에는 잡기가 어려워요. 배신하는 눈을 5 미만으로 잡게 되면은 저희가 11시즌 이전에 나오던 보스들 있죠? 뭐 바다마녀라든지 이런 일반 보스들이 등장을 합니다. 일반 보스라고 하지만 이렇게 베리알이 독 브레스를 쓰죠. 이 독 브레스를 예전에는 피했는데 지금 메타에서는 그냥 맞아주거나 피하기로 잠깐 피해줍니다. 독저항 보석을 하나 넣어주시면은 독을 맞고서도 버틸 수가 있고 계속해서 말뚝딜을 해가지고 보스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저처럼 130단까지는 무리 없이 가실 수 있고요. 130단 이상부터는 전설 옵션이 필요합니다. 그거에 관해서는 뒷부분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시즌 파워 그림자의 정수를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C키를 눌러서 맨 오른쪽에 천상의 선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천상의 선물을 클릭을 하면은 여러가지 시즌 파워들이 있는데 이 12시 쪽에 보시면은 나락에 관련된 옵션들이 있습니다. 정화 부분에는 거짓의 정수를 넣어주는데요. 그림자의 정수는 타락에 넣었을 때 베리알의 환영이 강화되어 환영의 공격이 플레이어를 3초 동안 멍하게 하는데 멍해진 적은 공격하거나 기술을 사용할 수 없지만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저희에게 delay가 발생하는 거죠. 그림자의 정수를 빼고서 나락 초고단을 도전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순간적인 화염 폭발딜과 독을 버틸 수 있는 저항력 같은 경우에는 필수입니다. 루비 2개에다가 에메랄드 하나를 넣어서 화염 저항을 최대한 끌어올려 주고요. 독 저항을 올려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강인함에 갔을 때 독 저항이 96.4%의 피해 감소, 그리고 화염이 97.1%의 피해 감소를 얻는데 이렇게 96% 이상의 피해 감소를 가지고 있으셔야지 나락을 돌다가 갑자기 폭발하는 화염딜에 끔살을 당하지 않고 보스를 잡다가 베리알이 뿜는 독브레스에 죽지 않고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이 충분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라헤어에서 이렇게 왼쪽에 라헤어의 수호를 가주시는 거고요. 공속 버전을 가게 된다면 저항을 챙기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라헤어의 이지스로 원소에 대한 저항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저항을 챙길 건지 방어를 챙길 건지는 본인이 나락 고단을 도전해가지고 내가 너무 원소 데미지에 끔살이 잘 난다 그러면은 저항을 챙겨주시는 거고, 내가 좀 버틸만 하다 이러면은 방어를 챙기셔서 전설 로드 성체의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더 올려주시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성기사의 나락 메타 변화입니다. 나락 초고단 빌드는 현재 심판 빌드의 해머 버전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중재자 빌드도 유행했었고요. 그 다음에 해머딘이라고 해서 해머를 던지는 빌드도 유행했었는데, 팔라딘 한 100등부터 130 이상을 깬 모든 팔라딘 같은 경우에는 천상의 창 중재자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저번 올린 영상에서 천상의 창만 올렸었는데 거기에다가 해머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기술 트리에서 이 축복받은 망치에서 왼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가준 다음에 이 축복받은 망치를 계속해서 돌리게 되면은 맹세에서 심판관 심판을 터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천상의 창 중재자 해머 버전이 현재 가장 유행하는 메타고요. 그 다음은 축성이 답입니다. 결국에 나락 고단을 돌기 위해서는 축성 운이 터져야지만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축성에는 데미지 관련 위상들이나 전설 옵션이 붙어야 됩니다. 제가 현재 130단까지 깼는데요. 축성에 하나비라든지 샤코, 별반 옵션이 하나도 붙어있지가 않습니다. 130단까지는 이렇게 아무런 전설 옵션이나 이런 게 없어도 그냥 축성을 해놓고 문양 레벨 100만 찍어도 갈 수가 있지만 130단 이상부터는 축성 노가다 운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기에다가는 품질 25를 붙이셔야 되고요. 다른 부위에다가는 샤코 옵션, 하나비 옵션, 그리고 별반 옵션이 하나가 붙을 때마다 단수가 한 단계씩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옵션에 신성 데미지를 올려주는 것도 있고 힘을 올려주는 것도 있는데, 이런 데미지와 관련된 위상들을 붙이셔야지만 고단 등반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뭐 컨트롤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무조건 파밍을 더 열심히 하고 노가다를 열심히 해서 축성을 많이 하셔갖고 운이 좋으신 분들이 고단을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10시즌, 9시즌, 8시즌, 7시즌 항상 150단을 물론 <laughs> 버그를 이용해서 깨기는 했었는데, 버그를 이용하지 않을 때도 항상 고단 도전을 시도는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고단 도전을 지금 130단까지 한 다음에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축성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데 지금 채널을 하나만 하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뽀꾸TV라는 모바일 게임 채널도 하고 있고 낚시 채널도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고단 등반을 위해 시간을 몰빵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성기사의 일반 버전과 공속 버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속 버전을 지금 착용을 하고는 있는데 이걸 쓴다고 해서 나락 단수에 크게 영향을 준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락 단수 영향은 한 0.5단에서 1단 정도 나는 거고요. 결국에는 축성을 잘해야지 이 나락 단수가 올라갑니다. 공속 버전 어떻게 가면 되냐면은 장갑에서 공격 속도 옵션 넣어줍니다. 반지에서도 공격 속도 옵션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 전설 로드에 봉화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오라 안에 아군이나 용병이 한 명 이상 있으면 주는 피해가 90% 증가합니다라는 옵션인데요. 제가 천상의 창 중재자 버전에서는 넣었었는데 이거를 빼주고 설교자라는 옵션을 넣어줍니다. 광신도 기술의 공격 속도가 올라가고 주는 피해가 공격 속도의 65%만큼 증가합니다. 장갑에도 3어픽 이상템을 껴주고 반지에도 3어픽 이상템을 껴주고 거의 모든 부위가 3어픽 이상이 되는 세팅을 했을 때만 공속 버전이 위력을 발휘합니다. 저처럼 뭐 1어픽, 2어픽 위주로 세팅을 한다? 그러면은 공속을 챙겼을 때 극대화 확률을 100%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근데 극대화 확률 100%를 맞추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거의 모든 부위가 어픽이 나와야지만 공속 버전이 효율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공속 버전 같은 경우에는 기존 세팅을 뭐 다 갈아엎으면서까지 가야 될 정도로 중요한 건 아니고 전설 옵션, 샤코 옵션이라든지 하나비 옵션이 떠야지만 좋으니까 그 옵션 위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공속 버전은 진짜 초 하이엔드 세팅에만 좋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중국 사람이 1등인데 원래는 1등이 로비였어요. 로비 141단까지 깼었고 그 위에도 중국인이 2명 있었는데 어느 순간 사라졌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leaderboard가 계정이 삭제가 되면은 leaderboard에서 삭제가 되더라고요. 왜냐면 계정 연동을 해놓기 때문에 아마 삭제가 된 그 공속 버전을 썼던 중국인 2명 같은 경우에는 뭔가 치팅 같은 행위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현재 1등, 2등 이 2명 같은 경우에는 공속 버전, 3등 같은 경우에는 공속 버전을 쓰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죠. 그래서 공속 버전을 굳이 막 내가 기존 중재자 천상의 창 빌드를 쓰고 있었는데 갈아엎을 필요까지는 없다 라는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탑 같은 게 나오고 좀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가 돼야지 뭔가 영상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는 원소술사의 현재 가장 잘 나가는 빌드, 뭐 야만용사의 가장 잘 나가는 빌드, 그런 것들 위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최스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전체 활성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